망울이면 무얼 하고 장한동이면 무얼 하랴. 태조는 근심을 잃고 이곳에 잠들었고 어마마마는 긴 한을 품은 채 건너편에 누웠어. 그러나 죽어진 뒤에 잠들어 모르기는 매일반이야. 모두 다 살아생전에 할 소리지. 한 잔 먹사이다. 또 한 잔 먹사이다. 꽃 깎아 줄을 놓고 무궁무진 먹사이다. 이 몸 죽은 후에 지게 위에 거적 덮어 주풀이어 메어다가 유소보장에 백복심아 울어예나. 어욱새 더욱새 덕계나무 백양숲에 가기 곧 갈짝시면 누른 해, 흰 달, 굵은 비 가는 눈에 소소리 바람 불제 네 한 잔 먹자 하리. 진시황의 불사약도 소용없고 한무제의 승로반도 다 허사야. 팔다리 성에서 힘 뻗고 몸 편할 때 하고 싶은 것을 다 해보자. <laughs> 세상 만사가 다 허무하구나. 그러해. 무엇이 허무치 않는 게 없지만은 그 중에도 사람의 일이 더욱 허무맹랑하단 말이야. 한삼수건을 살라서 묵고 나니 내 마음은 더욱 미칠 것 같아. 네 말이 옳다. 어마마마의 한토막 쓰라린 꿈도 오늘날로 끝났구나. 날도 소랭하고 으스스할 테니 한 잔 먹어보아라. 괜찮아. 내가 주는 것이니 망측할 것도 아무것도 없어. 팔 아프다. 어서 받아라. 빨개지면 더 예쁘지. 마저 마셔라. 마셔라. 마시면 쓸쓸한 인생이 다 쓰러진다. 그래, 부어라. 쓸쓸한 이 밤이 다 셀 때까지 자꾸자꾸 부어라. 어떠냐? 쓸쓸한 생각이 이제는 다 쓰러졌지. 마음은 봄물결에 떠내려가는 돛단배 같지 않으냐? 하하하. 취하면 내가 꼭 안아서 재워주마. 못나니 그것을 먹고. 왜? 오, 그래라. 우리 녹수를 버리다니 말이 되는가. 추냐? 나는 괜찮아. 술을 먹어서 귓부리가 훈훈하다. 어허, 저 기러기. 제비는 가고 기러기는 오고 녹수야. 사람은 저 새만도 못하구나. 한 번 가면 다시 오지 못하는 것을.
그 님뿐이겠니? 눈우 중총 푸른 문업에 눈우 중총 푸른 무덤엔 영웅 호걸이 다 잠들지 않았니? 절대 가인은 안 그러하냐? 너도 죽으면 저 무덤이야. 허허, 철없는 계집애, 너는 안 가고 어떻게 배길 테냐? 이 어여쁜 뺨을 어떻게 하나? 왜 너는 그렇게 안 된다면서? 꾸며주면 뭐라고 안 꾸며주면 뭘 하니? 고운살 쓰러지고 사대삭신 썩은 뒤면 비바람 그 위에 뿌린들 추운 줄이나 알 테냐? 보아라, 어마마마를 배우려무나 긴 하늘 품으신 채 가셨건만 오늘날 그 어른이 무얼 아시니? 무주공산에 쓸쓸히 잠드셨기는 매일반이야. 이런 못난이 고만 울어. 우리는 강하게 살아야 한다. 내 힘껏 싸워보련다. 단 십 년을 살아도 사는가 싶게 화려하게 살아보련다. 고시랑고시랑 백 년을 살면 무얼 하니? 하고 싶은 것은 모조리 해보고야 말 테다. 인생 한번 돌아가면 구름과 안개인 것을. 주제넘은 것, 투정은 말아라. 아하.